성경공부 신약원전강해 헬라어 원전을 보는 골로새서 3장 16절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원문 ὁ λόγος τοῦ Χριστοῦ ἐν οἰκέτῃ κέτω ἐν ὑμῖν πλουσίως ἐν πάσῃ σοφίᾳ διδασκόντες καὶ νουθετοῦντες ἑαυτοὺς 콤마하고 ψαλμοῖς 그때 ὑμνοῖς ὠδαῖς πνευματικαῖς ἐν τῇ χάριτι ὠδόντες ἐν ταῖς καρδίαις ὑμῖν τοῦ Θεοῦ 되어 있습니다. 이 갑자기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왔습니다. ὁ λόγος 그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이 이게 주어로 지금 등장했습니다. 이게 ἔτε, ἐν οἰκέω, 이게 ἐν 안이라는 강조이 οἰκέω 이게 짓다, 건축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세우다, 세우다. οἰκέω 집 짓다잖아요. οἰκέω. 그렇게 n이 있으니까 좀 더 강조한 거죠. 이게 이렇게 에 플러스 ἔτω입니다. 명령이에요. 명령 ἔτω. 명령. 현재 시상 표시가 없으니까. 없고 표시 없고 2인칭 ἔτε 복수. 그 다음에 ἔτω ἔτωσαν이죠. 능동 의미가. 그 다음에 ου ἔσαι ἔσω ἔσωσαν 수동 의미인데 이게 능동 의미니까 이게 능동태. 이 3인칭 단수죠. 명령이 3인칭 단수가 참 특이한데 헬라어도 있고 히브리어는 남성 여성을 명령을 구분하죠. 3인칭이 있습니다. 뭐냐? 그리스도의 말씀이 아주 안에 세워지는 거, 잘 세워지게 계속하십시오 이럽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거하여 되네. 거하여. 잘 세워지게 잘 지어라는 얘기입니다. 왜 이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나오냐 하면 막 다른 거로 갑니다. 원래 5절부터 쭉 지어오다가 12절 가면 옷 입고, 그 다음에 15절에 가면 주장하게 하라, 다스리게 하라. 그리고 16절에 오늘 본문에 쭉 얘기하는 거죠. 그동안에 어떤 선택된 자답게, 택한 자답게 옷 입어야 되고, 사랑을 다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결론적으로 그 모든 것이 성도다움, 선택된 자 다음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갑니다. 이게 복음이죠, 복음. 결국 복음입니다. 하나님 말씀. 이게 예수 그리스도죠. 메시아. 복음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말씀이 아주 안에 세워지게 하라. 계속 하십시오. 엔 히몬, 여러분들 안에, 너희 속에죠. 여러분들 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결국 저 얘기를 하려고 쭉 지금까지 5절부터 쭉 이어져 왔죠. 골로새 교회를 해서 결국 그리스도의 말씀이 있는 거죠. 플로시오스 부사니까 풍성이, 풍족히, 부사, 플로세스인데 세워서 이거 동사를 꾸미야 되니까 풍성이 너희 속 여러분의 이게 그리스도의 말씀이 넘쳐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넘쳐나 집을 짓듯이 건축하듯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국 성도됨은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온전하게 세워지냐, 건축되냐, 지어져 가듯이 건축되냐의 문제죠. 그래서 내가 말씀 안에 있어야 된다. 근데 그 말씀 안에 있는다 그러니까 자꾸 성경을 보고 갖다 대면서 어떤 구절 구절 대가 얘기하는데 거기에 맹점이 있습니다. 자기 관점으로 자꾸 그것을 뽑아냅니다. 뽑아내서 어떤 것을 만들어 주장을 하죠. 영 다른 주장을 하죠. 여기서 이제 이단 사이비 소리가 나오잖아요. 자기들 이 사람들도 다 성경에 그걸 근거를 했다고 얘기합니다. 맞춰서 뽑아내는 거죠. 전체 문맥의 흐름, 골로새서면 골로새서, 로마서면 로마서, 요한복음은 요한복음 하나 안에서 해석을 하고, 그리고 그게 서신서 안에, 예? 복음서 안에, 역사서 안에 해석을 하고, 이제 그걸 넘어 신약 전체, 그 전체 넘으면 구약하고 보고, 구약에도 성문서가 있고 토라가 있고 다 있잖아. 시편도 있고 예언서도 있고, 그 모든 것을 집약되는 게 신구약을 합친 전체 성경의 관점이죠. 성경 관점으로 보면 그런 이단 사이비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없죠. 전체적인 맥락에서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원전을 하잖아요. 원어를. 히브리어도 헬라어들 하면서 더 온전하게 찾아내기 위해서. 번역이 한계거든요. 번역은요, 문화가 달라지고 이 사고 mentality가 다르면요, 다 같은 말을 해도 틀립니다. <laughs> 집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나라의 집은 가정, 영어에는 하우스, 홈으로 구분하죠. 집과 가정은 같으면서 다르죠. 홈은 가정으로 번역하고 하우스는 집으로 번역하면 그래도 좀 더 가깝습니까? 뭐 일치는 몬식이에요. 왜? 언어에 있어서 한계가 있거든요. 한 5, 60%는 맞지만 그 생각하는 관점이 자꾸 달라진다고요. 그래서 그 번역본을 가져와서 자꾸 하니까 자꾸 어긋나게 되죠. 그래 원래대로 가는 거죠. 이게 없게 하는 거죠. 성경적인 관점으로 가는 거죠. 결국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가야 되는 거죠. 복음으로 가야 되죠. 이건 넓은 신구약 하나님 말씀이죠. 여기 내용까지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심. 그것이 결국 주어진 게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오심 아닙니까? 절정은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이심 아닙니까? 이게 절정은. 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성경은 기록되어 있거든요. 성경이라는 게. 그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 안에 건축 안에서 잘 건축되기를 바라요. 여러분 안에 거하게 건축하십시오. 왜? 풍성하게 해야 됩니다. 이게 풍성하게 한다는 게 완전하게 이제 완전해지죠. 그죠? 완전해질 수 있겠습니까만 그래도 최대한 이런 노력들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신학이 중요합니다. 원래 신학은 중세부터 가장 높은 위치에 있었잖아요. 왜? 인간이 뭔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아는 게 신학이거든요. 인간론의 결정적인 신학이죠. 신학을 함으로 인간의 위치를 알 수 있죠. 그거 완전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세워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런 주장을 하면 이쪽 사람들은, 아닌 복음이 아닌 사람들은 자기들 관점만 얘기합니다. 참 가관이에요. 제가 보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게 직관적인 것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직관의 기준을 합니다. 이 직관이 이게 무섭습니다. 그냥 우리가 느끼는 거 있잖아요. 이게 꼭 직관이 진리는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직관에서 대부분 판단해요. 왜? 성경 말씀을 잘 모르면 자기 기준으로 한다고요. 우리는 늘 이런 말을 오늘도 하죠. 아침 해가 떴다고, 뜬다고. 그건 직관이죠. 늘 그렇게 알았어요. 이것도 과학이고 지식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동설이 나오죠. 천동설이 아니 지동설. 진리 아니죠.
아침 해가 뜨는 것이 아니라 우리 땅이 태양을 돌잖아요. 그게 진리요. 그런데 진리, 이건 수준이 있어야 아는 문제거든. 그런데 직관에 호소하면요, 사람이 그런가 하고 넘어갑니다. 대부분의 사이비 이단은 직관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확합니다. 원래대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말씀 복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직관적으로 자기들 관점에서, 성경 관점이 아니라 직관의 관점으로 하면 그런가? 해가 뜨는 게 맞네. 그러죠. 자꾸 지구가 둥글다는 것보다 평평하자고 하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느낌적으로. 둥글다는 개념은 잘 안 옵니다. 바다에 가서 수평선을 쭉 보면서 둥글다 그러니까 둥글이 보이는 것 같죠? 좀 머니까 동해 바다에 가면. 그래도 평평하다가 더 맞습니다. 아직도 지구 평평성을 더 주장하는 사람들 또 있잖아요. 신기하죠? 돈벌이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거는 돈벌이입니다. 자극적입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 하면 뭐가 될 수 있다고 간단한 방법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이단들입니다. 영혼, 재산 모든 것을 뺏어갑니다. 거기에 사람들이 넘어가요. 직관에. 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이 무엇을 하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중요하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금방 교회에 오면 아무리 많이 배운 사람도 자기 기준, 쉽게 말해 세상적인 기준으로 성경을 자꾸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직관이 아닙니다. 성도는 진리에 서야 됩니다. 이게 진리입니다. 알레세이아라고요. 진리가 있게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그것을 완전하게 하는 거죠. 이게 성도의 성장이죠. 어떤 거 안에서. 이게 모든 이게 지혜, 소피아, 소피스트 지혜죠. 모든 지혜 안에서. 풍성하게 한다 하는 게 보통 힘든 거죠. 모든 지혜를 동원해서 어떻게 διδάσκοντες, οντες. 이게 분사, 현재 능동태잖아요. 가르치면서, 가르치면서, 가르치면서. 현재거든. 계속 가르치면서. 모든 지식 안에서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여러분들 안에 아주 완전하게 풍성히 자리 잡도록 하는 겁니다. 채우는 겁니다. 건축해라 계속 그하게 하는. 왜? 어떻게 하냐? 모든 지식 안에서 가르치는 것으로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거하게 하는 겁니다. 세우는 겁니다. 또 하나 있죠? 세테, 세토. 이것도 분사, 불가네요. 능동태. 이 불가, 세 개념이니까 어근으로 봐야 되니까 불가로 봐야 되겠죠? 잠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세토. τίθημι가 아니니까 이게 현재입니다. 죄송합니다. 원형이 νουθετέω입니다. τίθημι가 아닙니다. 이게 뭐 눈한 정신, 이해력, 세토는 어디 두는 거거든요. 정신을 두고 이해를 둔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번역했냐 하면 권면하고 했습니다. 이해하게 하는 겁니다. 이해하다. 이해하는 거고, 더 나아가면 이해시키는 거고, 바로 잡는 거고, 충고하는 겁니다. 이게 이해, 마음에 두는 거죠. 이해시키는 거고, 바로 잡는 거다. 이해시키니까 바로 잡는 거죠. 이게 바로 잡으려니까 충고하는 거죠. 충고하다. 권면하고 라고 돼 있죠. 가르치고, 가르치고 권면하고. 모든 지혜로 가르치고 권면하고 충고하는 겁니다. 이해시키는 겁니다. 이해시키는 거. 이해시키면서 헤아우트 그 자신들을, 자신을 이해시키는 거죠. 설득당하는 거죠. 가르치고 모든 지혜 안에서 가르친다는 것과 아울러 그리고잖아요. 또 설득당한 거죠. 이해시키는 거죠. 계속 이해시키는 겁니다. 자신들을. 피차라고 해요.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모든 지혜로 이해시키는 거죠. 설득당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설득당해야 됩니다. 설득당하는 것을 순종이라고 합니다. R을 붙여서 설득당하지 않으면 불순종이라고 합니다. 가르치고 계속 이해시키는 거죠. 자신들을. 그러면서 풍성하게 여러분 안에 세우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진리, 하나님의 말씀, 복음. 어떻게 또 있냐? 여기 있습니다. 푸살모서, 이거 찬송이면 노래입니다. 보통 찬송, 뭐 시, 흠노에서 이것도 노래입니다. 오다에서 이것도 노래입니다. 근데 이거는 뭐 노래 중에도 송시도 형태가 조금 다르죠. 근데 찬송 이것도 원래는 푸살모서는 연주하는 거죠. 악기로. 연주, 노래, 찬송, 뭐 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저기 없잖아요. 접속사가 없어요. 지금 똑같다는 얘기죠. 곧, 곧, 곧. 그런데 우리말은 πνευματικός가 있잖아요. 이게 여성이지만 이건 남성, 남성이라도 이게 이거 전부를 꼭 꾸미겠죠. 이걸.
바로 앞에 것만 여성으로 맞춰놨잖아요. 그렇지만 사실 이거 전체를 꾸미겠죠. 신령한, 영적인 이런 뜻이거든요. 영적인, 영적이다. 이걸 자꾸 신령한으로 번역하니까 뭔가 좀 세상적이지 않고 뭐가 부르르 떤다든지 뭐 이렇게 뭐 좀 초월적인 형태의 어떤 자꾸 신령한으로 하니까 자꾸 그래가는 거죠. 또 무당이 뭐 대나무를 자꾸 떠는 것처럼. 신령한은 영적입니다. 육적이지 않고. 영적인 찬송, 연주, 시, 송시, 노래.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니까 시와 찬송, 연주죠. 노래, 찬송, 노래죠. 이 신령한 노래들이겠죠. 노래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잖아요. 신령한 영적인 찬송이겠죠. N, 뭐 안에, 카르티, 은혜 안에. 은혜 안에서의 찬송들이죠. 복수니까 찬송들이죠. 영적인 찬송들입니다. 은혜 안에. 이게 아도 이게 노래하거든요. 이거 아도 여기 있잖아요. 오다 있어. 오대. 이건 노래거든. 송시 뭐 이렇게. 아도 노래하다. 온 분사 현재는 이게 분사가 전혀 현재는 여기도 현재, 여기도 현재. 계속하면서 뭘 노래하면서, 노래하면서 찬송들을 노래하면서 N 안에 그 여러분의 그 카르디아스 심장, 이건 마음으로 번역한 지금 심장 카르디아. 감사하는 마음으로 했지. 마음으로 했지. 이거를 은혜를 감사하는 거로 했습니다. <laughs> 이거 감사한다. 은혜. 감사하는 마음을. 은혜 안에 있는데 여러분들의 그 심장 안에 있는 거, 심장으로. 은혜 안에서 또 노래는 거 여러분의 심장 안에서 하는 거죠. 틀리죠? 노래는 우리 심장을 울려서 나오는 거죠. 마음을 울려서 나오는 거고, 하나님 주신 은혜 안에서 이런 찬송들을 한다는 건 다르죠. 이거 이렇게 노래하는 거 주신 은혜 때문에 감사해서 하는 거고, 그래서 이걸 은혜 때문에 하니까 감사하는 거로 번역을 했죠. 그런데 그 실제 노래는 우리 여러분들의 심장 안에서는 심장으로 마음으로 한다는 거죠. 그게 영적인 거죠. 영적인 신령한 그 뭐 이상한 거 뭐 감동을 줘야 되는 것처럼 비복음적인 그런 어떤 형태적인, 자꾸 은사적인, 은사가 이상한 표적이 나타나야 되는 것처럼 대표적인 교회가 이걸 방언을 이렇게 하죠. 알아듣지도 못하면서 부르르 들어가면 이상한 소리를 내주잖아. 방언 없습니다. 새로운 말을 다시 계시해 준 것 같으면 성경이 복음이 완성되지 않았다는 얘기죠. 또 자꾸 나온다면 하나님께 자꾸 그런 얘기를 한대. 그래서 알아듣지도 못한대. 하나님은 알아듣고 본인도 몰라 무슨 말인지. 통역하는 거 보셨습니까? 사람마다 다르죠. 줄 필요가 없잖아요. 계시가 완성이 되었는데. 그런데 무슨 하나님하고 또 통화를 해요. 대화를 해요. 자기도 몰래. 그런 일을 하게 할까요? 혀 꼬부라짐의 현상이죠. 너무 심하게 얘기합니까? 그런 이상한 소리는 혀가 마비돼서 나온 거죠. 우리 교회 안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 방언은. 돌을 닦는 사람들도 합니다. 그것은 이상한 소리를 막 짓거대요. 그 이상한 현상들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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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령 안에다 갖다 붙여요. 영적인 겁니다. 육적이지 않고. 복음 안에 있다는 거죠. 이게. 그런 성도들이 하는 겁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얘기를 해야 되죠. 말을 해야 되죠. 그게 그리스도의 말씀이잖아요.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그 하나님에게. 여격이잖아요. 그 하나님에게 어떻게 한다고요? 노래하죠. 하나님께 노래하면서 찬양하면서 그 마음속 심장 속에서부터 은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게 은혜가 없으면 이 찬송을 못하죠. 노래를 못하죠. 주시는 은혜 때문에 하잖아요. 그 은혜에 반응하는 거잖아요. 은혜에. 제가 믿음은 반응이다고 했죠. 하나님께 그렇게 해주신 은혜 때문에 이런 찬송을 하는 겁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하나님이 누군지도 몰랐어요. 하나님을 찬양. 이래 찬양하는 거죠. 서로 가르치고 서로 이해시키는 거죠. 자신을 이해시키고 이 찬송들로 은혜 안에서 자기 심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안에 완전하게 충실히 풍성히 그리스도의 말씀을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안에다가 꽉 계속 세우는 거라고요. 주어가 있고요. 이게 보통 문장은 직설법일 수도 있어요. 이게 명령이 돼 있어요. 명령법. 있고 그 다음 더하기 분사가 나와요. 그렇지 않으면 가끔 부정사도 나와요.
안 그러면 문장을 연결해요. 그러면 이렇게 주어, 예, 동사가 있잖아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같이 붙어 있으니까. 이 주어, 동사, 명령, 직설법 후에 분사가 붙었다고. 과거는 부정사. 안 그러면 관계대명사에서 문장이 붙었어요. 이렇게 하라! 예? 그리스도의 말씀을 안에서 건축하라. 계속 세우고 있으라. 라고 하면 그 세움이 뭐냐면 이 뒤에 딱 나와요. 분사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 이걸 보면 알아요. 그런데 우리말 번역은 이것도 주동사라고 이것도 주동사라 해버려. 그래서 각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하고 가르치고 권면하고 노래 부르고 이렇게 막 가는 겁니다. 그 안에 그리스도의 말씀을 풍성히 채우는 게 뭐냐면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는 거예요. 모든 지혜로. 그리고 찬송하는 거죠. 하나님. 모든 걸 다 했어. 이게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하는 거라고요. 헬라어의 이게 해석 이걸 조심해요. 너희는 가라, 그죠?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해요. 지키도록 가르치라, 그죠? 그 뒤에는 가라. 간 후에 분사예요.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면서 제자 삼으람의 주동사가 있어요. 마태복음 28장 마지막에 제자 삼으라고 명령이에요. 그 다음에 간 후에 갔어. 간 후에 그 제자 삼는 거하고 가는 거하고 세례 주는 거하고 별도로 자꾸 취급을 하는 거죠. 아니에요. 제자 삼으래요. 제자를 어떻게 삼냐? 먼저 가야 되는 겁니다. 간 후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면서 그것도 분사예요. 그래서 지키도록 가르치면서 가르쳐 지키게 하라. 또 이걸 동사는 아니에요. 지키도록 가르치면 부정사에다가 가르치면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늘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이 헬라 구조를 잘 아셔야 됩니다. 찬송하는 거로, 가르치는 거로, 서로 자신들을 이해시키는 것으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너희 안에 충분히 풍성히 완전하게 거하도록 세워지도록 계속 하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마음속에서부터 은혜로 안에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고, 모든 지혜로 가르치는 거고, 모든 것 안에 이해시키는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